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한화오션인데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최근 시장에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현 시점 윗꼬리를 달고 이전 고점에서 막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한화오션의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걱정이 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또 한 번 한화오션의 고점이 잡히면서 강한 조정이 만들어진 건 아닐까 불안에 떨고 계시는 주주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이 종목 분석 영상에서는 최근 한화오션의 양봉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더 나아가서 앞으로 어떤 흐름을 가져갈 건지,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정확히 어떤 대응을 해 나가야 하는지 자세하게 얘기 드릴 거니까 한화오션을 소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종목 분석 영상 정말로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넘겨듣지 마시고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한화오션의 고점이 잡힌 건가? 이 걱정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한화오션의 중장기적인 상승 관점은 절대로 바뀌질 않았어요. 우선 최근 이 한화오션이 장대 양봉을 그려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우선 수급을 같이 한번 봐보자고요. 이 수급을 보게 됐을 때 원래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강한 외인들의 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폭등을 만들어주는 종목인데요. 이번 반등에서도 1월 5일부터 이 외인들의 매수세가 강해지면서 이번 급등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다고요. 그리고 10월달 이 반등 당시에도 확인을 한번 해보면 10월 20일 외인들의 수급이 강해지면서 반등이 나와준 이후에 외인들의 매도세가 강해지기 시작을 하니까 주가는 제자리에 멈춰서 그대로 빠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종목별 이 증권사의 움직임도 굉장히 중요한데 한화오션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외인들, 즉 외국계 증권사들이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폭발적인 상승 구간이 만들어졌던 종목입니다. 최근 이 움직임을 보게 됐을 때 어때요? JP모건 서울과 골드만삭스, 이 외국계 증권사들의 강한 수급이 들어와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뭐야? 이 저번 10월달처럼 주가 띄워놓고 외인들 곧 빠지는 거 아니야? 그전 패턴하고 똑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주주분들 많으실 텐데요. 과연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한화오션은 이 조선 섹터에서 가장 강한 이 상승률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요. 최근 들어서는 더 직접적인 호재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트럼프 2기 행정부의 황금 함대, 이 골든플릿의 파트너로 한국의 한화오션을 지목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한화오션이 인수한 펜실베니아주의 이 필리핀 조선소는 미 해군 이 원자력 추진 잠수함 건조를 위한 준비 작업에 이미 착수했다라고 선언하면서 주식시장의 기대감을 더욱더 높여지고 있는 상황이죠. K조선이 이 미 해군을 재건할 것이라는 전망을 넘어서 사실상 확정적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의 국방비 증액 발언까지 나오다 보니까 주가의 반등을 가속해주고 있는 건데, 트럼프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국방 예산을 1조 달러가 아니라 1조 5천억 달러가 되어야 한다고 결정했다고 게시물을 올리면서 미국의 국방 예산이 대폭 확대될 경우 군함에 그 예산이 집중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해군 무기도입 예산을 늘려온 만큼 매군력 강화를 최우선 목표로 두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트럼프 정부의 국방 예산이 급증을 한다면 군함 사업을 영위하는 국내 조선업체들이 가장 큰 이 수혜 대상이 될 거고, 근래 미 의회에서 해외 조선소 참여와 관련된 법령 개정 논의가 꾸준히 언급되고 있다. 마스가 등 이미 국내와 다양한 협력 단계가 구축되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가 이 황금군대 Golden Fleet 건조 파트너로 한국의 한화오션을 지목을 했다. 말 그대로 2026년 폭발적인 반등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호재들만 남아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 15만 원이 고점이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 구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보게 됐을 때 단순히 이 상승을 하고 있어서 호재 뉴스가 있으니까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흐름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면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와중에도 이 대차잔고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던 종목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대차잔고를 보게 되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상한 수량이 나오면서 숏스퀴즈 현상이 발생됐음에도 불구하고 대차잔고가 공격적으로 늘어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한화오션의 대차잔고가 최고치를 찍고 이 공매도 세력들의 공격이 임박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 대차잔고가 과연 뭘까요? 대차, 결국 주식을 빌렸다라는 건데 공매도 세력들이 이 한화오션에서 매도를 던지기 위해 빌린 주식, 결국 이 공매도의 잔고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 변동성이 큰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도 고점에서 눌리는 모습을 우리가 직접 확인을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급등이 나온 이유가 있었나요? 이슈가 딱히 없었죠. 트럼프가 한화오션을 언급을 했다. 이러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 주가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최고치를 달성한 공매도 세력들의 공격이 들어왔을 때 이 대체잔고에서 매도 물량이 나와주게 됐을 땐 그로 인한 변동성, 즉 하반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주가를 보면 당장이라도 추격 매수를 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화오션에서 공격적으로 이 공매도를 던지려는 세력들이 누군지 알았기 때문에 그에 맞춰 흐름을 타준다면 이제 추가적인 하락 구간 이후에 폭발적인 반등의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미국이 이 조선업을 키우려고 한 시점에서 국내 조선업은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은 조선주의 대장주로서 그 상승세를 이어갈 수밖에 없다고요. 다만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세력들의 공격이 나오면서 눌림목이 발생됐을 때 이 대차잔고에 쌓여있는 엄청난 매도 물량이 나오게 됐을 때는 변동성이 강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락을 대비해야 한다는 거죠. 게다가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다시금 주가가 상승세를 타주면서 대차잔고까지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이 공매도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됐다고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 구간인 지금이 우리 또한 리스크를 낮추기 위해 비중 조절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단순히 주가가 상승을 한다고 올라가는 건가 하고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윗구간에서에 대한 비중 조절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을 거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래 구간에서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까지 이 종목 분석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주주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나갈 건데, 믿고 따라오고 싶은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위에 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010-3953-2292번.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한화오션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 한해서 시초가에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될 분할 매도 타점과 눌림목 구간이 나와준 이후 우리가 다시금 한화오션을 잡아야 하는 매수 타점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 드리면 그럼 한화오션 어차피 올라가는 거네. 그럼 나는 그냥 장기 투자해야겠다. 굳이 사고팔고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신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마인드였으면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잃는 사람들은 없어야 된다고요. 삼성전자를 매수해놓고 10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 돈 버는 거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런데 왜 개인은 이 삼성전자에서조차도 매도를 던지는 걸까요? 생각해보면 당연한 겁니다. 사람은 심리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고요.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누구나 음봉이 나오면 다 추격 매수를 진행을 하죠. 나중에 눌리면 비중을 조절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내 예상치보다 강한 변동성이 만들어지니까 어땠나요? 결국 공포의 매도를 하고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개인분들 여기서 매수하셨나요? 아마 못하셨을 겁니다. 왜? 무서우니까. 나도 물릴 것 같으니까 매수를 진행하지 못한다고요. 그런데 여기서 강한 반등이 만들어지면 문제가 되죠. 이 아래 구간에서 매수를 하지 못했던 개인분들이 후회가 되니까 욕심이 나니까 다시금 추격 매수를 진행한다고요. 그런데 지금 시장이 어떻다고요? 이 공매도 세력들의 잔고, 이 대체 잔고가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다. 주가 또한 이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한 거기 때문에 대체 잔고에서의 강한 매도 물량이 발생이 되면 강한 하방 변동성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그렇게 됐을 때 장기 투자 관점에서 추격 매수를 진행했던 개인들도 결국 매도와 패닉 셀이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감정적인 투자를 유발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게다가 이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위아래로 큰 종목이에요. 주가가 상승만 하면 너무나도 좋죠. 하지만 개인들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못하는 게 이 아래 구간에서의 변동성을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연하게 이렇게 추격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변동성이 강해질 수 있는 시장에서는 미리 대비를 하고 적절하게 대응을 해 나가는 게 타율을 높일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수익률까지 챙겨갈 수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종목 분석 영상을 시청하신 이 한화오션의 주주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나가고 있는 거니까 믿고 따라하고 싶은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위에 번호를 띄워드렸죠. 010-3953-2292번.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한화오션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 한해서 시초가에 중요하게 작용될 분할 매도 타점과 공매도 세력들의 공격으로 다시금 눌림목이 나와줬을 때 우리들이 진입해야 하는 이 매수 타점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까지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당연히 처음부터 이 객관적인 투자를 잘하는 사람이 과연 어디 있을까요? 누구나 다 어색하고 어려워합니다. 저라고 달랐을까요? 똑같아요. 저도 사람이잖아요. 결국 공포에 매도를 했고 탐욕에 매수를 했다고요. 그런데 제가 먼저 이 감정적인 투자를 해보니까 결과가 참담하더라고요. 깡통도 차봤고 솔직히 억대빚도 져봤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거기까지 떨어지니까 정신이 차려지더라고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건 투자가 아니라 투기구나. 정말 죄송한 얘기들이지만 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잘 들으셔야 합니다. 이거는 투기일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저는 정신 차리고 이 객관적인 투자를 진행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본 손해가 복구가 되더라고요. 이 과정을 짧게 얘기 드리지만 진짜 짧지도 않았고 정말 고통스러웠어요. 그래서 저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 이 과정을 절대로 안 겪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마지막으로 얘기 드릴게요. 상단에 번호 띄워드렸죠. 010-3953-2292번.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한화오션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 한해서 시초가에 중요하게 작용될 분할 매도 타점과 공매도 세력들의 공격으로 눌림목이 발생됐을 때 다시금 우리가 진입해야 하는 매수 타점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를 보내려고 하는데 번호를 외워서 문자로 치기 번거로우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요. 간편하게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는 링크를 더보기란에 달아놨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자동으로 제 번호와 종목명을 입력할 수 있게끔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궁금하신 종목명 그리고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답변드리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 종목에 대한 매도 금액과 급등할 종목이 궁금하다고 남겨주시는데요. 원하시는 내용을 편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단순히 문자 하나 보내드리고 끝이 아니라 저와 소통하시면서 같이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용을 길게 남기면 부담스러울까봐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종목의 매도 혹은 매수가라든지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어떤 걸 원하시는지 알아야 그에 맞춰서 도와드릴 수 있는 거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편하게 링크 들어오셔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런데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아직 제 말을 믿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동안 저를 따라오셨던 분들은 이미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로 수익을 보셨기 때문에 신뢰가 쌓였던 건데, 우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알려드리면 11월 3일날 신호드렸던 지놈앤컴퍼니입니다. 텔레그램 방에서는 진입 신호와 매수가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수가 3,310원 이하로 진입 이후 매도가 6,600원 이상에서 자율청산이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반등 재료와 함께 우리들이 진입하고 빠져나와야 하는 정확한 가격을 정해드리고 있는데, 지놈앤컴퍼니의 차트를 보시면 여기 십자를 그어놓은 구간이 11월 4일 매수 진입 구간입니다. 매수 신호 이후에 추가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구간까지 만들어주면서 최근까지도 매수가 대비 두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11월 5일 신호드렸던 동운 아나텍인데요. 앞선 종목과 마찬가지로 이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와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20,800원 이하로 진입 이후에 31,100원 이상에서 자율청산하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이 반도체 기술력의 다각화로 세계 최초 타액으로, 즉 침으로 이 혈당을 측정하는 의료기기의 상용화 임박 재료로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이 동운 아나텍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11월 5일 나갔던 매수 신호예요. 동일하게 매수 신호 이후 추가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2주도 안 돼서 가파른 상승 추세를 보여줬고 11월 초에 말씀드렸던 매도 금액까지 빠르게 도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7일 신호 드렸던 로킷 헬스케어인데요. 앞선 종목과 마찬가지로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우리 주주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금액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매수가 37,200원 이하로 진입 이후에 매도가 80,000원 이상에서 자율 청산하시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연속된 흑자와 AI 재생 의료 재료로 추가 반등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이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11월 7일 드렸던 매수 신호고요. 매수 신호 이후에 추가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준 뒤 곧바로 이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면서 8만 원이 넘는 가격대까지 이 두 배가 넘는 수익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11월 14일 드렸던 파이버 프로인데 앞에 말씀드렸던 종목들과 동일하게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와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렸어요. 매수가 6,200원 이하로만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가 11,500원 이상에서 자율 청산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입 당시에 이 독보적인 광섬유 센서 기술력으로 글로벌 시장 공략과 방산, 우주항공 등 이 고부가 가치 수주 확대로 반등 전 미리 신호를 드렸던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트가 이 파이버 프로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11월 14일 드렸던 매수 신호시 차트입니다. 신호 드린 이후에 한번 상승하나 싶더니 다시금 신호 드린 가격대에서 저항선이 생기면서 곧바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때도 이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여주면서 우리 주주님들은 매도 청산을 하고 나왔죠. 이처럼 이 단기 급등 종목으로 지금까지 따라오신 분들에게 신뢰를 쌓은 만큼 더 이상 혼자 고민하고 후회하는 투자가 아니라 성공적인 투자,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앞으로의 변동을 예측해서 미리 대비하고 투자를 하고 싶다. 반등하는 거 보고 남들 추격매할 때 맘 편히 팔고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3953-2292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종목 분석 영상을 시청하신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 히든 종목까지 가져왔는데요. 앞으로 이 주식시장을 주도해서 이끌어갈 이 주도주가 뭐냐면 최근 시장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섹터가 뭔가요? 바로 이 로봇 섹터죠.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로봇 섹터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올라가셨을 거예요. 왜? 최근에 수익률이 좋았잖아요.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 제가 여기도 적어놨는데 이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역부터 따졌을 때 1000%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로봇 섹터의 특징이 과연 뭘까요? 아무래도 이 value에 대한 기대감을 먹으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이다 보니까 PBR 지수, 자본 대비 시총을 따져봤을 때 이 PBR 지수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고 PER 지수 같은 경우에는 100배가 넘는 종목들도 정말 허다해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 버튼을 누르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고평가가 돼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2의 로보티즈가 될 수밖에 없는 로봇 히든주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히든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장의 관심을 받지를 못했어요. 시장의 관심을 받지 못한 이유가 뭐냐? 로봇에서 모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는 아마 아실 거예요. 뉴스에서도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로봇 섹터가 처음 시장에 관심을 받았을 때 감속기, 액추에이터 기업들부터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우리가 로봇 시장을 다른 의미로 뭐라고 부르나요? 바로 이 physical AI라고 부르죠. 그만큼 AI와 연관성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슈팅은 감속기, 액추에이터를 잘 만드는 회사들, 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부터 나왔지만 결국 흐름은 어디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 소프트웨어, 이 AI 솔루션을 해주는 회사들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이 히든 종목이 AI 솔루션, 이 소프트웨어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최근 시장의 흐름이 감속기와 액추에이터에서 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이 순환매가 돌 것 같은 움직임을 보이자마자 세력들이 굉장히 급하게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이 됐는데, 이 차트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3월부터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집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해왔어요. 하지만 얘네들은 갭하락을 띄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뭐라고요? 이 순환매가 들어올 것 같다라는 시그널이 나오자마자 갭하락을 띄우면서 개미 털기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됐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늦어도 내년 초에 슈팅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빠르게 가지고 왔고, 우리가 이 유통 비율을 보게 됐을 때 평균적으로 종목들이 원래는 7에서 이 80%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42%밖에 되질 않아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세력들이 매집을 이미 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이 30% 상승할 재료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에서는 100에서 200%까지 수익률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이런 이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 드리려고 열심히 찾아왔는데 꼭 몰래 가져가서 돈 주고 파는 애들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010-3953-2292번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셨으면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드리는 거니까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감사한 마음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제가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종종 못 받으셨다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핸드폰 꼭 잘 확인해 주시고, 제가 지금 뭐 전재산을 넣어라, 지금 가지고 있는 목돈을 다 넣어라 이렇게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수익률이 100에서 200% 정도 크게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소비하지 않아도 되는 이 여윳돈만 넣어놓더라도 충분히 내년에 다시 한번 투자할 수 있는 목돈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과거부터 제 종목 분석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신뢰가 가겠지만 오늘 처음 저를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신뢰가 분명히 안 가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명이라도 받아가세요. 왜? 정말 슈팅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면 올해 말에서 내년 초까지 슈팅이 나올 거기 때문에 실제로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우리가 그때라도 매수로 들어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지금까지 이 종목 분석 영상 본 노력 꼭 보상으로 받아가자고요. 아직까지 문자 안 보내신 우리 구독자님들 뭐라고요? 위에 제 개인 번호 010-3953-2292번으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딱 두 글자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구독도 절대 까먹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